발해만 부근에서 내려오는 한랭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오늘 우리나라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상층에서 유입되는 높은 구름이 간헐적으로 지나가며 하늘에 얇은 구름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강수는 없는 가운데 찬 공기의 영향이 여전히 남아있어 아침 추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아침 기온과 현재 발효 중인 기상특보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도 중부지방과 전북 동부 그리고 경북 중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며 강한 한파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체감 온도는 이보다 더 낮아 매우 추운 출근길이었습니다. 다만 이번 한파는 점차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강원도 고성 향로봉과 횡성 내면에서 영하 19.8도까지 떨어지며 전국에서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이 외에도 강원 산지와 경기 북부, 충북 북부 지역에서는 영하 15도 안팎의 강추위가 나타났습니다. 현재 특보 상황을 보면 울릉도와 독도 지역에는 강풍주의보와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이며 동해 중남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특보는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기압계가 변화하면서 순차적으로 해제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한편 제주도 앞바다에는 오늘 오후부터 풍랑특보가 새롭게 발표될 가능성이 있어 해상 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건조특보입니다. 중부지방과 전북 동부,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뚜렷한 강수 없이 맑은 날씨가 지속되면서 대기가 매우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건조특보가 발효된 지역은 날이 갈수록 확대되고 있으며 현재는 거의 전국적으로 화재 발생 위험이 높은 상황입니다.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제 상층 대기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500헥토파스칼, 고도 약 5,500m 상공의 기압계를 보면 러시아 연해주에서 일본 후쿠오카 방향으로 전이적 기압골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나라 상공에는 상층 기압능이 접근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층 기압능의 전면에서는 공기가 수렴하게 되고 이 수렴된 공기는 하강하면서 지상에서는 고기압이 발달하는 구조를 보이게 됩니다. 특히 동시베리아에서 내려온 매우 강력한 상층 한랭 공기가 극동지역에서 정체하고 있는데 이 고기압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는 편서풍의 흐름을 차단하는 이른바 블로킹 고기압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앙시베리아 고원에 자리한 초강력 한랭 공기는 이 고기압에 가로막혀 당분간 우리나라로 직접 내려오지는 못할 전망입니다. 한편 베링해 부근에 위치한 전이적 기압골은 이 고기압 하단의 동풍류를 타고 북태평양 쪽으로 이동한 뒤 당분간 정체하면서 한반도 날씨에 간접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오후에도 발해만 인근에서 한랭한 고기압이 계속 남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찬 공기의 유입, 즉 한랭 이류가 지속되면서 낮 기온의 상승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영하 9도에서 영상 3도 분포로 평년보다 4에서 5도가량 낮겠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서울은 영상 2도, 대전은 영상 1도, 광주는 영상 2도, 부산은 영상 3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이 되면 서해상으로 뻗어있던 기압능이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북동기류가 약하게 유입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상층 기압능의 영향이 더해지면서 기온 하강폭은 다소 줄어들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해 남부 해상으로 뻗은 기압능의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밤사이 복사 냉각 효과로 인해 기온은 다시 한번 낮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15도에서 영상 1도 분포로 평년보다 2에서 3도 낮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은 영하 8도, 광주는 영하 4도, 부산은 영하 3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낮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비교적 따뜻한 서풍 계열의 바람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 다만 구름이 다소 많아 일사량이 제한되면서 기온 상승폭은 크지 않겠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6도에서 영상 9도 분포로 평년과 비슷하거나 약간 낮겠습니다. 서울 1도, 대전 3도, 광주 5도, 부산 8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늦은 밤에는 중규모 저기압의 영향으로 수도권 서부 지역부터 눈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어서 2월 첫날 새벽에는 경기만 부근에 위치한 중규모 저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수도권 중서부 지역에 눈이 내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후 강원 영서 남서부를 거쳐 강수대가 비교적 빠르게 남하할 것으로 보입니다. 늦은 새벽에는 충청과 호남 지역으로 눈이 확대되겠고 영남 서부 지역에도 약한 눈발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때 아침 기온은 영하 13도에서 영상 3도 분포로 평년보다 1에서 2도 낮겠습니다. 중부지방은 아침에 눈이 대부분 그치겠고 호남 지역은 산발적으로 눈이 내리다가 오전 중 점차 그치겠습니다. 오후에는 중국 중부 내륙에서 이동하는 이동성 고기압이 접근하면서 남서기류가 유입되어 기온이 다소 오르겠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6도에서 영상 7도 분포로 평년과 비슷한 수준이겠습니다. 다시 500헥토파스칼 상층 상황을 보면 만주 지역에서 상층 트로프가 발달하고 있습니다. 오호츠크해 상공에서 전이적 기압골이 회전하면서 기존의 극지방에 머물던 영하 39도 안팎의 강한 한기가 만주 지역으로 남하한 상황입니다. 현재 영하 35도 수준의 한기가 랴오닝성 부근까지 내려와 있는데 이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대기는 매우 불안정해질 전망입니다. 상층 트로프가 만주 상공에 자리하면서 트로프 전면에 해당하는 한반도 상공에서는 기류 발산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보충하기 위해 지상에서는 공기가 상승하게 되고 이로 인해 눈구름이 크게 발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상층 트로프가 한반도로 내려오는 새벽 시간대에는 해안가와 산지를 중심으로 강한 돌풍이 불고 국시적으로 폭풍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무렵 서해상과 중부 내륙에서 발달한 눈구름이 남하하면서 밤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 눈이 시작되겠습니다.
눈은 늦은 밤 수도권 전역으로 확대되고 새벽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기온이 상대적으로 높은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서는 비와 눈이 섞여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호남 지역 일부에는 5cm 이상의 많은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어 교통안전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2일 아침에는 상층 트로프가 한반도를 통과하면서 전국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고 곳곳에서 눈보라가 몰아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9도에서 영하 5도 분포로 예상됩니다. 오전 중에는 수도권부터 강수가 차차 그치겠고 오후에는 중국 북부에서 내려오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북서풍이 불면서 하늘이 점차 맑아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영하 6도에서 영상 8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밤에는 장수성 부근으로 내려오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다시 맑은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3일 아침에는 중국 장수성 부근에서 접근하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을 것이며 아침 기온은 영하 13도에서 영상 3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강원 영서 지역은 여전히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서울은 영하 6도, 대전 영하 5도, 광주와 부산은 영하 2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남쪽 서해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과 상층 기압능의 영향으로 따뜻한 공기가 하강하면서 단열 압축에 의한 기온 상승이 크게 나타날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영하 2도에서 영상 11도 분포로 강원 산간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영상권으로 올라 포근하겠습니다. 4일 아침에는 일본 규슈 부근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따뜻한 남서기류가 본격적으로 유입되겠습니다. 대기가 안정된 가운데 중국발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크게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침 기온은 영하 8도에서 영상 5도 분포로 평년보다 2에서 3도 이상 높겠습니다. 낮에도 남풍계형의 따뜻한 바람이 불며 봄날 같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낮 기온은 영하 1도에서 13도 분포로 남해안과 경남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10도 이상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한파가 완전히 물러가고 기온이 급격히 오르면서 5일에는 서울의 낮 기온이 10도까지 오르는 등 이례적으로 따뜻한 날씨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도 큰 일교차와 변화하는 날씨에 유의하시면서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후 5일 이후의 기압계 흐름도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5일에는 한반도 남쪽으로 이동성 고기압이 자리하면서 남서풍 계열의 온화한 공기가 계속 유입될 전망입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기온이 평년보다 크게 높아지겠고 특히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매우 크게 나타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아침에는 복사 냉각의 영향으로 기온이 낮겠지만 낮에는 햇볕에 의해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봄철과 비슷한 체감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서울의 경우 5일 낮 기온이 10도 안팎까지 오르겠고 남부지방은 12도에서 14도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기온이 급격히 오를 경우 빙판길이 녹았다가 밤사이 다시 얼어붙는 현상이 반복될 수 있어 도로 결빙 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눈이 쌓였던 지역에서는 해빙으로 인한 낙석이나 지반 약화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6일 전후로는 다시 한번 기압계의 변동이 예상됩니다. 중국 북부에서 약한 한랭 기압골이 동진하면서 한반도 상공으로 상층 트러프가 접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구름이 많아지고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약한 비나 눈이 섞여 내리는 곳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다만 현재로서는 강수량은 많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기온 역시 큰 폭으로 떨어지지는 않겠습니다. 7일 이후에는 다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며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겨울 후반부 특성상 상층의 한기가 간헐적으로 남하할 수 있기 때문에 기온 변동성이 큰 날씨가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0도 이상 벌어지는 날이 잦아질 것으로 예상되므로 옷차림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해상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당분간 동해상과 남해상에서는 기압 경도에 따라 바람이 강해졌다 약해졌다를 반복하겠고, 특히 저기압이 통과하는 시기에는 순간적으로 풍랑특보가 다시 발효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겨울철 해상은 파고 변화가 매우 크기 때문에 항해나 조업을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산간 지역과 해안가에서는 강풍에 대한 대비도 필요합니다. 상층 기압골이 통과할 때는 순간 풍속이 시속 70km 이상으로 강해질 가능성도 있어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 예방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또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화재 예방에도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정리해보면 현재의 강한 한파는 점차 약화되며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온은 빠르게 회복될 전망입니다. 다만 그 과정에서 눈, 강풍, 큰 일교차, 그리고 미세먼지 등 다양한 기상 위험 요소가 번갈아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다음 주 초반에는 기온 상승과 함께 대기 정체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크므로 호흡기 건강관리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생활기상정보입니다. 추위가 누그러진다고 방심하기보다는 빙판길과 해빙사고에 대비해 안전운전을 하시고 건조한 날씨 속에서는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기온 변화가 큰 시기인 만큼 감기와 독감 예방을 위해 충분한 수분 섭취와 체온 관리도 중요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자세한 중장기 기상 전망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날씨 변화에 맞춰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아침에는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은 가운데 복사냉각이 강하게 나타나 매우 춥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기온이 영하 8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낮에는 서풍 계열의 바람이 유입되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으나 구름이 많아 상승폭은 크지 않겠습니다. 서울은 낮 최고 기온 1도 내외가 예상되며 종일 쌀쌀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강원도. 강원 영서 지역은 아침에 영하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아 강한 한파가 지속되겠습니다. 강원 산간 지역은 영하 15도 안팎까지 내려가 매우 춥겠습니다. 낮에는 구름이 많겠고 영서 지역은 0도 안팎, 영동 지역은 동풍의 영향으로 2, 3도 수준에 머물겠습니다. 체감온도는 종일 낮아 한겨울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아침에는 대체로 맑고 매우 춥겠습니다. 충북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9도 안팎의 강추위가 예상됩니다. 낮에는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으며 대전과 세종은 낮 최고 기온 3도 내외로 평년보다 낮겠습니다. 큰 일교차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전라권, 광주, 전남, 전북. 전북 동부 지역은 아침 기온이 영하 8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춥겠고 전남 지역은 영하 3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낮에는 구름이 많아지겠으며 광주는 5도, 전주는 4도 내외로 예상됩니다. 비교적 온화하지만 바람이 불어 쌀쌀하겠습니다. 경상권, 대구, 경북, 부산, 경남. 경북 내륙 지역은 아침에 영하 10도 안팎까지 떨어지며 강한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대구는 영하 6도, 부산은 영하 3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낮에는 구름이 많겠고 대구는 4도, 부산은 8도까지 오르며 남부 해안 지역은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제주도. 아침에는 구름이 많고 기온은 영상 4도 안팎으로 비교적 온화하겠습니다. 낮에는 흐림 가운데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고 낮 최고 기온은 8, 9도로 예상됩니다. 해상에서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